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보좌를 경험하라 백사십 쪽 조급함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 조급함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불완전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급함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의 좋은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합니다. 좋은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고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리고 그리고 스스로 만족해하면서 그 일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실 때가 종종 있으십니다. 좋은 생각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를 벗어나면 사단이 공격할 수 있는 틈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아무리 좋더라도 하나님의 때와 맞지 않으면 그것은 오히려 자신을 죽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일을 할 때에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시간의 순종, 장소의 순종, 방법의 순종, 이 세 가지가 필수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가 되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로 그 방법을 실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즉각적인 순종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순종은 가장 먼저 타이밍의 문제예요. 순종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고 순종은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울에게 아말렉 족속을 치라고 말씀하실 때도 지금 가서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성경에는 때와 관련되어져서 여러 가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아직, 이제는, 전에는, 그때에, 비로소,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한다는 얘기는 어떤 타이밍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사단은 우리에게 조급함을 조장합니다. 시간 안에서 시간의 영향을 받는 우리는 조급함 때문에 원수가 던진 미끼를 물 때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백 년을 산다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 보십시오. 백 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긴 시간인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게 길지를 않아요. 그죠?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무엇을 했느냐를 얘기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물으세요.
그래서 사단은 우리에게 자꾸 어떤 결과물을 자꾸 얘기를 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방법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사단에게 속아버리면 우리는 결과물을 내놔야 되기, 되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우리가 백 년을 산다 그러면 태어나서부터 한 이십오 년까지는 뭔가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십오 년을 이렇게 빼고 나면 칠십오 년이 남아요. 근데 또 우리가 팔십 세가 넘어서면 백 세까지 이십 년 동안은 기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또 큰 일을 할 수 없어요. 뒤에 이십 년을 빼버리고 나면 중간에 오십오 년이 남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십오 년 동안 뭔가를 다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죠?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삼분의 일인 여덟 시간은 자야 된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삼분의 일인 여덟 시간은 우리가 또 일을 해요. 그리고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여덟 시간은 우리는 먹고 마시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쇼핑을 하고 뭐 친구들을 만나고 여행을 하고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여러분, 칠십오 년이라는 시간 중에 오십오 년이라는 시간 중에 삼분의 일인 십팔 년은 그냥 잠자는 시간, 십팔 년은 먹고 출퇴근하고 여행하고 쇼핑하고 친구 만나는 시간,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정신 차리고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십팔 년밖에 없어요. 시간으로 계산하면 십오만 칠천육백팔십 시간이에요. 십오만 칠천육백팔십 시간. 이런 평생 동안 정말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십오만 칠천육백팔십 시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사람 마음속에는 조급함이 일어나요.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시간 밖에 계시잖아요. 시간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시간을 만드시고 시간의 경계 밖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조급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순종은 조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장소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는 일은 언제든지 모세의 주먹이 될 수도 있고 이스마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애굽의 억압과 착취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여서 모래에 감추었습니다. 여러분, 모래에 감추었다는 얘기는 여러분, 바람이 불면 모래는 날려요. 그죠? 시간이 지나면 들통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바람이 좀 많이 불었는지 몰라도 다음날 들통이 나버리고 모세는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 육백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는 뭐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 이스라엘의 그 고난의 기간이 사백 년이라고 하나님이 못을 박으셨어요. 사백 년 만에 끌어내실 작정이었습니다. 모세가 조급하게 자신의 주먹을 휘두르지만 않았다면 출애굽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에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오십 살이 되었을 때. 그런데 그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을 가버렸잖아요. 결국 백성의 노역이 삼십 년간 더 연장된 거예요. 그리고 삼십 년 뒤에 출애굽을 하려고 했을 때 바로가 악착같이 붙잡고 늘어졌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삼십 년 전에 모세가 오십 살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사백 년이 딱 되어졌을 때 출애굽을 했더라면 바로가 그만큼 악착같이 붙잡고 늘어졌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모세가 주먹을 휘둘렀던 이런 조급함, 이런 조급함은 하나님의 계획과 항상 충돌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충돌한다는 얘기는 모세가 누구 편에 섰다는 얘기예요? 사단 편에 섰다는 얘기예요. 그래도 우리도 매 순간 원수의 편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알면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조급함이 원수의 통로가 되는 것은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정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을 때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는데 십 년이 지나고 팔십오 세가 되었을 때도 아들이 없었어요. 이때부터 아브라함은 조바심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동생 아들 롯, 조카죠. 조카는 벌써 장성했고 결혼했고 이미 저 가나안 동편에 있는 요단 들판에서 자기 기업을 지금 확장시켜 나갑니다. 동생의 아들은 지금 장성해서 결혼해서 자기 기업을 확장시켜 나가는데 나는 팔십오 세인데 아직 아들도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누구나가 다 조바심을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신은 부족 사회이잖아요. 부족의 그 리더가 아들이 없다는 얘기는 그 부족이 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꿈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조바심이 많이 생겼겠습니까? 그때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기로 정해놓으신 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때를 무시해버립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주시기로 정해놓으신 그 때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나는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라가 나는 도저히 제 능력으로는 아들을 낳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 항복하는 때예요. 아브라함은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아내 사래의 말을 듣고 여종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사람의 방법으로 낳은 그 아들, 특히 여자 종을 통해서 낳은 아들은 하나님이 예정하신 사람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갈이 자유하는 여인이 아니라 주인의 종이라는 법적인 속박 상태에서 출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는 오히려 걸림돌이 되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이스마엘을 통해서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들은 누구의 혈통이에요? 종의 혈통이에요. 속박된 종의 혈통이에요. 혈통 자체가 속박된 종이기 때문에 결박된 이들에게 자유를 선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박되어 있는 죄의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종에게서 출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출생을 해야만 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모르고 거꾸로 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십삼 년 후에, 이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났다는 기사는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십삼이라는 이 숫자, 고난, 역경, 뭐 이런 것을 뜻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기간이 십삼 년이었고요. 요셉이 애굽에서 종으로 <clears throat> 죄수로 있었던 기간이 십삼 년이었고요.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은 후에 다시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이 십삼 년이었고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다시 사도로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십삼 년이었어요. 그래서 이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신다. 그 침묵 속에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사람, 하나님 그를 새롭게 하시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때때로 우리에게 문제가 몰아칠 때, 여러분, 우리가 기죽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삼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예정하셨던 아들 이삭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이삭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약속의 씨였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구 장에서 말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부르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자녀. 여러분, 그 결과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삭의 후손과 주인의 종에게서 태어난 이스마엘의 후손이 지금까지 충돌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이스마엘 후손들, 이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땅을 다 허락했다고 얘기합니다. 네가 취할 수 있는 모든 땅은 내가 이스마엘 너에게 줄게 라고 그렇게 선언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스마엘의 후손들과 이삭의 후손들이 계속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요, 뭐 백 년 뒤에 이 전쟁이 끝난다? 아니요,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세워질 때까지 계속 되어지는 전쟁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만들어내는 것은 저 이방인이 아니고 바로 이스라엘 자신들의 뿌리였던 아브라함이었고요. 아브라함이 이 이스라엘의 원수를 만들어낸 것은 아브라함 속에 있는 조바심, 조급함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 속에도 조바심이 있더라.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 조바심이 있습니다. 이 조바심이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어떻게 말씀하실까 그냥 침묵하면서 이렇게 기다리는 것이 사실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이 오기 전에 이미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재차 강조하고 반복하고 떼를 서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것을 잊어버리고 전혀 다른 것을 또 기도해요. 그리고 그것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조급함 때문에 그것을 던져버리고 또 다른 기도 제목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받는 최고의 비결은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묻고 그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무작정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 년 동안 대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십 년 동안 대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니요. 고작 며칠이에요. 고작 그 며칠을 기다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고 우리는 그렇게 자부할까? 기도의 용사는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